안녕하세요. Let's Art 대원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베르나르 뷔페의 작품들을 일 차로 보여드리고 설명드렸죠. 자, 지난번처럼 우리가 궁금했던 뷔페의 중요한 뒷얘기 먼저 정리하고 갑니다. 먼저 그의 사오십 년대 작품들은 왜 회색만 있나요? 이것에 대해 무슨 미술 사조가 존재를 하는 건가요? 참고로 지난번 영상 속의 사오십 년대 그림들이 회색에 가깝고 단색화에 가깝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전쟁 직후라 비싼 밝은색 물감들을 구매할 돈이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뷔페는 매년 이월마다 딜러에게 신작들을 계속해서 제공했는데요. 그는 인기 있는 뷔페 스타일을 결코 버리지는 않았지만 매년 대중의 관심을 유지하기 위해 새로운 주제를 그의 전문 특허 작품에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종종 사진 중앙에 있는 그의 큰 서명은 뷔페 브랜드의 일부였는데요. 대부분의 화가들은 서명이 작품에 방해가 된다고 코너나 뒤에 작게 쓰는데요. 그는 과감히 캔버스 정중앙에 크게 썼습니다. 이런 행위들은 그가 주제를 선택하는 데에도 굉장히 재정적으로 계산이 밝았다고 하는 거죠. 지난번에 뷔페가 피카소의 대악마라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거장 피카소마저도 뷔페의 천재성을 부러워했다고 지인에게 증언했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천구백칠십칠 년 그의 인기 있는 풍경화들에서 벗어난 뷔페는 엄청난 크기의 대작 단테의 지옥 시리즈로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그는 이런 행위를 이어가며 소설에 나오는 스토리를 그의 대형 작품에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 그림을 작은 책 사이즈의 그림으로도 재생산을 했는데요. 이 작은 일러스트레이션 작품들은 그나 딜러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아주 영리한 비즈니스맨이며 아주 진지한 화가라는 점이었습니다. 자, 구체적인 전시 작품으로 돌아가 보죠. 오늘은 충격적인 그림, 광녀, 모자 쓴 여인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일단 모든 면이 충격적이죠. 색도 눈이 아플 정도의 노랑과 빨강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에너지의 검정색 선들이 이 그림을 아주 강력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면 제목과 아주 잘 어울리는 두 여자가 있는데요. 두 여자는 서로를 애틋하게 바라보고 있죠. 혹시 동성애자들을 그린 걸까요? 아니면 두 미친 여자가 뭔가 광기를 가지고 서로를 응시하고 있는 걸까요? 제 생각에는 둘 다일 듯합니다.
두 여자는 혓바닥을 뱀처럼 낼름거리고 눈동자는 분명히 비도덕적인 감정을 묘사했던 것입니다. 이런 그림에는 뷔페가 사용한 색의 조화와 검정색 직선들이 더 광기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그림은 빨강머리인데요. 역시 같은 화법입니다. 비슷한 시기죠? 천구백육십칠 년에 그린 이 그림은 색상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붓터치나 선처리도 너무 같습니다. 그가 구상주의 화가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 작품들은 표현주의 화풍이 더 강하죠. 우리가 그의 그림을 불편하다, 우울하다 이런 식으로 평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강렬한 표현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고 뭔가 뭔지 모르게 우울한 표정의 묘사가 강렬하기 때문이죠. 다음 그림을 보시죠. 두 자화상입니다. 두 자화상은 그려진 시기의 차이가 십 년이 넘죠. 팔십일 년 자화상과 구십삼 년 자화상은 많은 공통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의 습관에 가까울 만큼 좌측을 쳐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깡마른 볼과 깊이 파인 이마의 주름살, 크게 벌린 입에 나타난 이빨들, 그리고 핏대가 보이는 가는 목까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뷔페는 연구는 하지 않고 그냥 똑같은 거 계속 찍어낸다 라고 비난을 하죠. 하지만 제 생각은 그건 화가들에게는 흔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십삼 년에 그린 저 드로잉은 재료 면에서도 그렇고 그의 연령으로도 그렇고 전성기가 아니고 힘이 다소 빠져 보입니다. 여러분, 이제 광대들이 보입니다. 그의 대표적인 주제인 광대들이죠. 그는 광대에 흠뻑 빠져 많이 그렸습니다. 사실 서커스와 광대는 유럽 문화에서는 아주 중요한 의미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광대의 이중성을 의미하는 것으로 광대는 우스꽝스러운 겉모습과 행동으로 남을 웃기려 하지만 속으로는 고되고 슬픈 그런 존재로 과거에는 정치적인 풍자나 비판을 하는 그런 역할로도 비추어졌는데요. 이 시기에 그의 유명한 서커스 시리즈에는 대담한 대조 색상으로 칠해진 우울한 표정의 수많은 곡예사, 공중 그네 댄서, 그리고 광대가 등장했습니다. 처음에는 즐겁고 재밌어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작품들이 제작될 당시 프랑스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참혹한 결과를 회복하고 있던 중이라 광대라는 주제는 매우 강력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뷔페의 초상화는 전후 프랑스 국민이 겪은 트라우마와 고뇌를 비통하고 길쭉한 얼굴을 통해 표현을 했던 거죠. 이 부분에서 두 가지가 광대 작품에 스며들어간 것 같습니다. 먼저 그를 나타내는 자화상으로서의 의미의 변화, 그리고 그에게 큰 충격과 공포였던 이 차 세계대전의 아픔이 광대로 나타났습니다.
작은 모자를 쓴 광대는 석판화인데요. 공정이 매우 까다로워서 이런 퀄리티의 판화를 만들기는 꽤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뷔페의 광대 판화는 정말 강렬하면서도 풍부하네요. 그런데 왜 어울리지 않는 작은 모자를 쓰고 나타난 걸까요? 그런 궁금증이 떠오르며 이번에는 같은 시기에 그려진 연보라 넥타이를 맨 광대를 보시죠. 포즈나 선의 처리 모두 작은 모자를 쓴 광대와 비슷하죠. 그런데 다른 부분이 생각보다 많아요. 같이 찾아보시죠. 우선 전체적으로 두 광대는 같은 광대인데 이 광대는 좀 더 온화해 보이죠? 찾아내셨나요? 네, 바로 작은 모자를 쓴 광대는 엷은 미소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보면서 같은 모델로 같은 시기에 같은 작업을 하고 있지만 광대의 성격과 상황을 자연스레 바꿔놓은 것이 뷔페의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광대 시리즈가 매우 중요한 작품들입니다. 그런데 이 광대 그림에 대해 한 잡지에서 그는 광대의 얼굴에 자신의 이미지를 접목시키고 싶었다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가 그의 전성기에 폭발적인 영향을 끼치고 심지어 프랑스 최고 미술 잡지에서 최고의 미술가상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또 다른 시그니처 시리즈인 건축과 풍경 작품들입니다. 여기서도 그의 강렬한 직선적 작품들이 확실히 보이죠. 저와 같이 전시회 갔던 지인들은 저 작품들 자대고 그린 거 아니야? 라며 뷔페의 강렬하지만 칼에 베일 것 같은 직선에 대해 감탄을 하더군요. 이 작품은 천구백구십일 년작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과 팬암 빌딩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같은 해에 그려진 시티코프 빌딩인데요. 이 건물들을 보면 뉴욕 맨하탄의 저녁 노을이 생각나는 그런 분위기 있는 작품들이죠. 도시의 차가운 마천루이지만 연노랑색과 검정색 선이 그 차가움을 지워주는 듯합니다. 시골의 풍경과 건물 그림들 또한 압권인데요. 그의 풍경화는 이런 스타일로 정교하면서도 선명함을 잘 유지합니다. 뭔가 붓의 터치가 깔끔하게 이루어졌죠. 분명히 강한 선은 같은데 다른 장르의 작품들보다는 깔끔하고 평화롭기까지 합니다. 어떤 우울한 감정 이런 거 없네요. 그렇죠? 지속적으로 이런 그림들이 뷔페의 풍경화의 트레이드 마크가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말 뜬금없는 상황을 봤는데요. 전시작 중에 이런 작품이 몇 작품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이 뷔페의 작품으로 보이시나요? 매우 사실적인 작품이고 낭만적인 풍경이죠. 그런데 바로 이 작품이 뷔페가 그린 풍경화입니다. 바로 천구백칠십사 년에 그린 샤노나 호수 오베르뉴 지방인데요.
내가 마치 지금 후기 인상파 전시를 왔나? 하는 착각도 살짝 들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뷔페의 전시에 와서 이런 그림을 발견했다는 건 충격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또 한 점의 의외의 작품이 저와 지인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이 그림인데요. 이 그림은 뷔페가 만 열여덟 살 때 그린 그런 그림인데요. 사실 이 그림은 화실에서 같이 그리던 무명의 화가가 그리다가 남긴 그림을 자신이 직접 복원해서 그린 그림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여러분 잠시 이 그림에 집중해 보시죠. 르네상스 대가 마티아스 그룬왈드의 천오백십육 년 명화 크루시픽션과 너무 똑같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불과 열여덟 살의 청소년이 이렇게까지 훌륭하게 그렸다니요. 게다가 그룬왈드의 예수님보다 더 고통스럽고 더 많은 상처를 가진 듯 그렸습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뷔페의 이 그림에 대해 중세의 성화를 완벽하게 복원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저 또한 아니 왜 중세 성화가 여기에 있나 의아해하며 그림의 디테일을 관찰하며 감탄했습니다. 사실 뷔페의 건축 풍경화가 워낙 많아서 기억도 잘 안 나는데요. 다음 테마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그의 시리즈들에는 마치 책에 그려진 것처럼 스토리가 각기 있고 연결되기도 합니다. 그의 이런 능력 때문에 이렇게 돈키호테 시리즈도 한 권의 책을 읽는 기분이 들었으며 주인공의 포즈나 표정이 살아서 말하는 듯 디테일합니다. 이 작품은 돈키호테와 샤프롱들이라는 대형 작품인데요. 그가 묘사한 이 돈키호테 시리즈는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검은 직선이 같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표정 같은 세부 묘사에서는 일러스트레이션이나 심지어 만화 같은 과장된 표정이 아주 재미납니다. 예를 든다면 그의 자화상이나 여인, 그리고 광대 시리즈에는 이 정도로 구체적인 표정 연기가 안 보이죠. 그런데 이때부터 뷔페는 이런 표정 묘사에 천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인공 네 명은 모두 뷔페 자신이 아니었나 유추하게 됩니다. 이렇듯 뷔페는 일러스트나 만화같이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자존심을 살리기 위해서 대형 작품으로 일러스트와 차별화했습니다. 자, 이제 전시가 마지막으로 치닫는데요. 칠 대 죄악이라는 그림입니다. 서양 기독교에서는 중세 당시에 칠 대 죄악에 대해 엄격히 금했는데요. 그중 식욕과 식탐이었습니다. 그리고 뷔페도 이런 종교적인 이슈를 그림에서 발견해냈는데요. 이런 그림은 중세에도 아주 흔한 편이었죠. 그런 부분을 보면서 기존의 모더니즘 작가들과는 다소 다른 면을 뷔페에게서 찾았는데요. 뷔페의 팔천여 점의 작품들에서 이런 전통적인 기법과 이슈 그리고 구도 등을 도입한 것들은 특이하면서 뷔페만의 머릿속 발상이 보이곤 합니다. 자, 다음 그림으로 가기 전에 이 칠 대 죄악에서 보이는 죄악은 총 몇 개나 있는지 맞춰보실래요?
죄악 단서들이 여기저기 난무합니다. 그리고 대원쌤이 본 그림 속의 죄악이 몇 개인지는 영상 끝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마지막 작품 두 작품을 보겠습니다. 초대형 작품 잔다르크 목소리와 단테의 지옥입니다. 우선 크기도 크기지만 표현 형태가 그의 회화 작품과 돈키호테와 같은 일러스트풍의 작품이 오묘하게 섞여 있는 듯 했습니다. 우선 잔다르크는 서양인들이라면 한 번쯤은 읽어보았을 프랑스의 영웅 잔다르크의 이야기에서 신성화하고 우상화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아주 재미난 관전 포인트가 있는데요. 다른 그림들과는 살짝 다른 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림의 구도는 전형적인 중세의 성화나 역사화 그림의 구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세의 성화만이 아니라 그의 라이벌 피카소의 게르니카와도 비슷한 구도를 지니고 있죠. 아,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의 구도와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서양화의 전통이자 문화에서 나오는 구도이죠. 보통 이런 그림들의 주인공은 가운데에 등장합니다. 네, 그렇죠. 보티첼리의 비너스나 뷔페의 잔다르크는 가운데 여성이죠. 왼쪽의 해골은 죽음 또는 악마를 상징하겠죠. 그런데 죽음의 신이 팔을 들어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바로 오른쪽에 있는 갑옷을 입은 얼굴 없는 기사에게로 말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 그림을 보며 살짝 헷갈렸는데요. 가운데에 연약해 보이는 여성이 잔다르크인지 아니면 갑옷을 입고 나중에 처참히 처형당한 오른쪽 인물이 잔다르크인지 잘 판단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두 가지 또 다른 단서를 그림에서 찾았습니다. 바로 중앙 아랫부분에 잔다르크가 들던 깃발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기사 밑에는 용을 보고 최종 판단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또 하나의 의혹이 있습니다. 저 기사는 머리가 잘린 상태에서 피를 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태양 같은 모양의 반사구가 있죠. 또 한 가지, 기사는 평등과 정의를 상징하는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 기사는 누구일까요? 또 다른 모습의 잔다르크가 아닐까요? 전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 이런 구도가 전형적인 서양의 전통화의 그림인데요. 그 시절 그는 그런 부분을 차용을 해서 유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마지막 그림은 단테의 지옥인데요. 혹시 여러분 고전소설 단테의 신곡을 읽어보셨나요? 사실 어려운 면도 많고 무서운 부분도 많아 끝까지는 다 못 읽었는데요. 그 중에서 전 가장 무서워 불편했던 부분이 지옥에서의 각종 벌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많은 죄인들이 얼음 호수 속으로 추락해서 얼음에 갇히고 서로가 서로를 증오하며 살기 어린 눈빛으로 서로를 죽이려 하고 한 그런 장면을 그렸는데요. 제 눈에는 한 장면의 웹툰을 보는 듯 했습니다. 사실 단테의 신곡을 주제나 모티브로 삼아 그린 중세의 그림들이 많이 있지만 거기서는 이다지 리얼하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작품에는 정말 뷔페만이 나타낼 수 있는 리얼함이 그의 강렬한 선과 붓터치로 잘 나타납니다. 제 눈에는 잔다르크 보이스가 다소 역사의 비극과 영웅다움을 정적으로 다룬 순정 만화라면 단테의 지옥은 정말 차가운 스릴러 웹툰을 보는 듯 했습니다. 여러분의 느낌은 어떠셨나요? 아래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제가 앞에서 질문했던 칠 대 죄악의, 어, 죄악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총 일곱 개가 그려진 것 같습니다. 바로 이것들이죠. 식욕 다섯 가지는 물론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인 성욕 또한 여기에 표현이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지난번 영상이 하루 만에 삼천 명 이상의 조회수를 보였는데요. 좋은 반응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혹시 지난 전시 일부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영상 끝에 링크를 남겨놓았으니까 꼭 들어가서 보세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에드바드 뭉크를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